5월에 여행 가기로 해서 안 겹치길 기다리고 있어. 과연. 여행 언제 가시는데요? 일단 드라마 볼게. <laughs> 어린이날 시즌. 24일부터 27일까지? 14일부터 18일까지?
대학 수업 째서라도 갈게 르르땅.
5월에 MT 있어. 어린이날 시즌은 괜찮잖아. 그렇다고 말해, 제발. 몰라요? 몰라요? <laughs> 네? 네, 네? 뭐라고요? 뭐라고요? 르르 머리가 나빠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달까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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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17일이어야만 해. <laughs> 17일? 모르겠다. <laughs> 모르겠다. 모르겠다. 평일이요? 주말이요? 모르겠다. 모르겠다.